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유로 엔캡에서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대한 평가를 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어제 제가 이제 테슬라가 몇 개의 사업에 진출해 있는지를 알려드렸는데요. 댓글에 보니까 스페이스X라든지 보링 컴퍼니, 그리고 뉴럴링크, 지금 오픈 AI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거의 board member에서 모두 내려와 있는 상태고 사실상 거의 회사를 떠난 것 같이 이제 보여져 있어서 요거는 조금, 물론 근데 창립자이기도 하고요. 아직 이게 좀 지분 구조라든지 요런 문제들은 아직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일단 board member에서 내려온 건 맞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상장된 현재 회사는 요 테슬라 하나고요. 테슬라만 해도 어제 굉장히 많은 사업을 해서 그 테슬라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려드렸고요. 이미 보링 컴퍼니나 스페이스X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많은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유로 엔캡에서 이 테슬라 자율주행에 대해서 평가를 했는데요. 기사가 참 재미나게 이렇게 많이 갈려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 한쪽에서는 퍼포먼스는 top을 찍었다. Driver engagement에서 굉장히 스코어가 낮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평가가 그냥 평이하게 나왔다. 혹은 attention하는 그 오토파일럿이 이제 잘 못했을 시에 이제 드라이버한테 경고하는 부분이 좀 부족해서 그런 면으로 인해서 뭐 스코어가 완전히 이제 깎였다. 그러니까 좀 더 부정적으로 보는 쪽에서는 유럽에서 인정받지 못했다. 좋게 좀 보는 쪽은 퍼포먼스는 top을 찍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이제 스토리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두 부분을 참 합치면요, 딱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한쪽 기사만 보시면 유럽에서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영향과 뭔가 결함이 크게 발견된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실상을 뜯어보면 이 얘기도 맞습니다. top을 찍은 게 맞습니다. 자, 우선 그러면 우리는 유로 엔캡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NCAP이라는 게 뭐냐면 New Car Assessment Program입니다. 그러니까 새 차가 나오면 그걸 이제 평가하는 시스템인 거죠. 흔히 우리가 아는 이런 뭐 충돌 실험이라든지 회피 실험, 여러 가지 차량의 그런 테스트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 이제 다른 매체들이라든지 뭐 심지어는 뭐 KBS라든지 국영방송들도 그래서 이런 차량 테스트 영상들을 많이 참고해서 보여주거나 혹은 스스로도 이런 테스트를 많이 하죠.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인데 스타트는 역시 제가 제일 좋아하는 NHTSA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언제 만들어졌냐면 미국에서 1979년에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정부 기관이 이제 개입된 프로그램인 거죠.
NHTSA 주도로 이런 걸 만들다가 요걸 유럽에서 특히 이제 영국에서 97년에 요걸 카피해서 갑니다. 요걸 참고해서. 그래서 이제 유로 NCAP이 탄생하는 거고요. 뭐 물론 다른 나라들, 뭐 뉴질랜드, 여기 뭐 라틴 아메리카, 이 NCAP이 이제 베이스가 돼서 각 나라에서 이런 새 차를 평가하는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럽에서 평가한 점수가 테슬라에 대해서 점수가 박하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이번에 나온 이런 스코어를 정확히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워낙에 이런 시험 내용들은 너무 많이 이제 저 역시도 다뤘어서 점수를 이제 먼저 보면요. 진짜로 Vehicle Assistance Safety Backup에 있어서 테슬라 모델 3는 테스트한 차종 중 넘버 1을 기록했습니다. 100점 만점에 심지어 Safety Backup은 거의 95점, 그러니까 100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퍼포먼스에 있어서는 테스트한 차량 중 최고를 기록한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토파일럿의 어떤 우수한 점이 입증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됐던 게 driver engagement라고 그래서 이제 완벽한 건 아니니까요. 뭔가 이제 잘못됐을 시에 운전자한테 그걸 잘 피드백을 주냐 이런 점에 있어서 이건 좀 너무한 게 대부분의 차들이 뭐 한 80점, 70점대입니다. 심지어 르노 클리오라고 이제 좀 저가의 작은 차종도 이제 최하점을 받았는데요. 물론 이제 모델 3를 제외하면요. 69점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거를 테슬라 모델 3를 36점을 주는 기가 막힌 점수를 좀, 그러니까 약간의 outlier죠. 그러니까 다들 어느 정도 분포를 그리다가 갑자기 생뚱맞게 이제 36점을, 여기 보면 Vehicle Assistance도 닛산 주크가 제일 낮은 점수인데 그래도 50점 정도를 줬거든요. 뭐 40점대라든지. 그러니까 이 정도만 받았어도 good 등급에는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모델 3가 36점을 때리는. 근데 기사를 읽어보면 이제 댓글에서도 우려하듯이 이제 오토파일럿이라는 그 명칭도 이제 어느 정도 그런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한테 이게 마치 자율주행이 되는 것 같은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미 스타트부터 첫인상부터 깎이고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제 점수를 왕창 깎고 들어갔습니다. 이게 참 유럽 정부가 평가한 거라서 저도 어느 정도는 신뢰를 하나, 참 이 36점이라는 점수가 조금 너무 조금 편파적인가 아닌가. 그래도 전 정부의 이제 그런 평가들을 꽤 신뢰하는 편이지만, 요거는 좀 아쉬웠습니다. 아니, 이 세상에는 이렇게 완벽한 시스템이라는 건 없고 항상 차악을 고르는 것이니까요. 지금 여기서 이 위에 유럽의 고급 브랜드 벤츠, BMW, 아우디에서 제공되는 그런 driving assistant package도 뭐 완벽하진 않다라는 평도 있거든요. 이것을 사용해도 사고가 일어나니까요. 물론 사고율을 낮춰주니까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완벽한 시스템은 없습니다. 사고율을 낮춰주는 게 증명만 된다면 우리는 단 몇 명의 생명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겠죠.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 평가를 하면 36점은 너무 박한 게 아닌가. 그래서 테슬라는 매 분기별로 실적도 발표하지만 이렇게 Autopilot safety를 발표합니다. 이것은 이제 리포트이고요. 그 리포트에 나온 수치를 이렇게 그림으로 그린 것입니다. 보면은 오토파일럿을 키고 안 키고의 차이가 꽤 크죠. 보면은 평균적으로 NHTSA에서 이제 공개하는 한 half million mile마다 이제 사고가 나는데 오토파일럿을 키게 되면 그거보다는 거의 9배나 이제 더 먼 거리를 갈 때마다 사고가 한 번씩 난다는 거죠. 물론 이 데이터도 테슬라의 데이터니까 100% 믿기는 어렵지만 지금 테슬라는 이런 것들을 수치화해서 자꾸 정부에, 특히 NHTSA에 이런 거를 증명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미국 내에서 허가가 나서 계속 저희가 쓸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정형화된 데이터가 없으면은 이거 당장 벌써 애진혁에 제재를 먹었을 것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1등을 한 이제 벤츠 GLE에 대한 제 리뷰를 한번 찾아봤거든요. 여러 리뷰들을 봤는데 뭐 좋은 차입니다. 좋은 차인데 문제가 유럽에서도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바로 이 벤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전자장비를 쓰는 방식에 대해서 GLE에 대해서 좀 비판이 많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대해서 비판한 이제 컨슈머 리포트죠. 컨슈머 리포트가 굉장히 미국 내에서 그래도 공신력이 있고 객관적으로 보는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는 저널 중 하나인데요. 이 보면 컨트롤을 이제 물고 늘어집니다. 주행 보조 장치라고 해야겠죠. 그런 것들을 engage 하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벤츠의 그런 장비들이 이 쉬운 편이 아닙니다. 실내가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이 버튼들도 많고 복잡하고 주행 보조 장치를 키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컨슈머 리포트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거를 1600km죠. 1000마일 동안 쓰면서 이거에 익숙해지지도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와, 테스트 드라이브를 이렇게 길게 하는 동안 이런 장비들을 원활히 쓰는 게 쉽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좀 복잡하게 돼 있고 유저 인터페이스가 좀 이렇게 좀 friendly하게 설계가 전혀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이 스코어보드로 돌아와서 느낀 점이, 아니 쓰기를 어렵게 만들어야지 이 driver engagement가 좋아지는 게 아닌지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쓰기 쉽게 만들면은 오히려 그만큼 쉽게 젖어드니까 이걸 좀 쓰기 어렵게 만들어 놔야지 그것을 공부하게 되고 매 function들을 잘 쓰려고 사람이 노력하게 돼서 주의를 더 기울이게 된다든지, 그래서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은 게 아닌가. 지금 찾아보는 리뷰마다 다 그 부분을 꼬집습니다. 아주 MBUX 시스템 이런 그러니까 벤츠의 전자장비들이 너무 쓰기 이제 불편하다는 거죠. 꽤 많은 리뷰들이 요 부분들을 굉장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리해드리면 테슬라의 어떤 주행 보조 성능은 유럽에서도 최고의 퍼포먼스를 인정받았으나 소비자들한테 이것은 주행 보조 장치지 완전 자율주행 장치가 아니라는 것을 조금 교육시킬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성능은 유럽에서도 이런 까다로운 유럽 그리고 자국에 이렇게 큰 자동차 산업이 포진해 있는데 홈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걸 뚫고도 역시 최고의 퍼포먼스를 받았다는 겁니다. 이 컨슈머 리포트 기사의 재미난 부분을 소개시켜드리면은, 야, 저렇게 쓰기 힘든 전자장비를 쓰고 돈도 더 많이 쓰느니 소수 의견으로 차라리 기아의 텔룰라이드를 사는 게 낫겠다라는 평을 했습니다. 이제 테슬라 모델3 관련 이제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이미 중국에서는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이제 LFP 배터리를 탑재해서 지금 가격이 숏 레인지 같은 경우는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격을. 그러니까 중국에서 더 내렸죠. 그 보조금을 이제 더 받기 위해서 안 그래도 이미 한 차례 가격 그 하락을 단행시켰는데 여기서 더 이제 깎아서 경쟁력을 확보했고요. 그 결과 지금 중국에서 판매량 1위를 올해 내내 유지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이런 추세라면은 50만 대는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뭐 들리는 소문에는 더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한번 그런 포인트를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중국 얘기가 나와서 중국에서 이제 2030년에는 테슬라가 차를 못 팔 수도 있다라는, 저는 못 팔 수도 있다라고 들었는데 여기는 아주 강력하게 표시를 하는데 뭐 2030년이야 앞으로 10년 뒤니까 이런 이야기들은 그냥 저는 그때 가봐야 알지라고 늘 받아들입니다. 이제 이유는 중국과 이제 무역 전쟁이라든지 지금 중국하고 미국하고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렇게 잘 팔 수 있겠냐, 그리고 이제 보조금이 좀 축소되는 경향들, 전 세계적인 트렌드, 이제 더 싼 차에, 물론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테슬라가 모델 2라든지 작은 차로 이제 대응할 수도 있지만 큰 기조는 중국하고 이제 사이가 안 좋은데 과연 그때까지 중국에서 잘 팔 수 있겠냐라는 분석인데요.
글쎄요. 중국이 만약에 테슬라를 이제 때린다면은 미국 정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중국 역시도 미국 내에 많은 자산이 있습니다. 중국 사람, 그러니까 개인 자산뿐만 아니라 기업이라든지 심지어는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한 회사들도 꽤 많죠. 그런 회사들이 가만히 있을 수 있겠냐는 거죠. 거기까지 가기는 쉬워 보이진 않아 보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